안녕하십니까? 그 시절 서랍 속 짧은 이야기입니다. 1979년 대한민국은 유신 정권 말기의 어두운 그림자와 고도성장의 혼란이 교차하는 격동의 시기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대중음악계에도 조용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젊은 세대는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감성을 갈망하고 있었고, 1979년 한 남자가 가요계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바로 가왕 조용필의 등장입니다. 그의 솔로 1집 앨범의 타이틀곡 창밖의 여자였습니다. 이 곡은 발매와 동시에 전국을 강타했습니다. 록을 기반으로 한 웅장한 사운드, 그리고 조용필만의 폭발적이면서도 섬세한 보컬은 대중에게 전에 없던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창밖의 여자는 단순히 히트곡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이 곡은 1970년대 후반 청춘들의 복합적인 감정을 대변하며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억압 속에서도 피어난 젊은 감성의 분출, 바로 그것이 창밖의 여자가 가져온 트렌드였습니다. 40여 년이 지난 지금도 변함없이 사랑받는 명곡으로 남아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